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헤헤튜브 헤입니다.
아, 안돼.
오늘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틀 전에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. 스쿼트 rack에 제가 발을 걸치고 백십오 킬로그램씩 꼽아서 총 이백오십 킬로그램를 달아놓고 자면은 어, 일어났을 때 바가 휘는지 안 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안 휘었어요. 그래가지고 실험을 재도전해 보려고 해요. 거치대 두 개가 아니고 이번엔 이렇게 하나만 거치고 제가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벌써 준비를 다 해놨어요. 바로 자러 가보겠습니다. 뭐 딴 말 길게 할 필요 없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자고 일어났습니다. 바가 보면은 아직 많이 상당히 휘어 있어요. 이렇게 보면은. 아 근데 이걸 어떻게 빼지? 고민이네. 여러분들 일단은 이거는 되게 위험한 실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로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어, 많이 금이 가 있을 수도 있어, 만약에 여기에. 그러니까 한번 일단은 건드려 볼게요. 음, 아직까지는 괜찮네요, 그래도. 여러분들 이럴 때 머리를 써야 돼요. 음, 잘 생각해보니까 끼울 때는 양옆에 요래 도와주시하고 끼웠는데 빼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. 그럴 때 머리를 써야 된다고. 지렛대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. 이렇게 밑에 꼽아놓고 이렇게 해서 바닥에 딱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나서 이렇게 살살 미는 거야. 밀면 이게 앞으로 갈 거 아니에요, 이렇게. 오, 씨, 오, 덤벨 넘어가겠다. 오, 바벨 넘어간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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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어제 커뮤니티에 투표했잖아요. 휜다가 사십구 퍼센트고 안 휜다가 오십일 퍼센트가 나왔거든요. 거의 반반이에요. 이천 명이 투표했어요. 과연 휘었을까요? 아니었을까요? 와, 여러분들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바가 멀쩡해요. 역시 바는 있잖아요, 조상님이 들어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무례했던 것 같습니다.